어, 심리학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뭡니까? 어, 보통은 어, 독심술이다 또는 점치는 학문이다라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어, 과학의 한 분야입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어, 과학적인 방법론을 사용해서 어, 우리의 행동을 측정을 하고 또 예측하고 설명하는 그 어, 학문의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어, 심리학의 용어부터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심리학을 영어로 표시하면은 어, psychology라고 얘기합니다. psyche 플러스 logos. 원래는 어, 영혼 그리고 어, 어떤 어, 주제에 대한 학문 어, 이런 뜻이기 때문에 영혼에 대한 어, 연구 이렇게 직역할 수 있겠지만 이게 차후에 어, 의역이 되어서 정신, 마음에 대한 또 그것과 관련되는 포괄적인 행동을 어, 연구하는 어, 학문의 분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주요 심리학파들 간의 어, 의식에 대한 문제로 어, 다분한 논쟁이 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아, 그렇지만 이 논쟁 속에서도 어, 인간 의식에 대한 과학적인 어, 통찰은 더욱 어, 보편화되어 갔습니다. 한편 어, 이때쯤에서 혜성처럼 나타난 심리학자가 바로 프로이드입니다. 정신분석학의 대가인 거죠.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어, 프로이드는 어, 우리의 행동은 어, 의식이라기보다는 무의식적인 어, 어떤 결정 요인, 어, 예를 들어 보면 미해결된 어, 문제점, 갈등, 욕구 등이 어, 우리의 행동을 결정짓는다 이렇게 주장했던 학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리학파에서 중시되는 그 학파가 있습니다. 바로 어, 인본주의입니다. 아, 대표적인 사람은 이제 칼 로저스이고요. 어, 칼 로저스는 어, 인간은 무한히 긍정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 존재로 본 거죠. 그리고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개념 있잖아요. 어, 자아실현의 개념을 어, 보편화시켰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인간의 타고난 긍정적인 잠재력이 무한히 발전될 수 있는 방향으로 어, 사회는 무조, 무조건적으로 존중을 해주고 어, 지지해 줄 때 우리는 자아실현을 이룰 수 있다고 이렇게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요컨대 심리학은 어, 의식과 무의식을 포함한 인간 행동을 어, 관찰할 수 있고 측정할 수 있고 통제할 수 있는 어, 과학적인 접근법을 사용해서 설명하는 어, 과학의 한 분야인 거죠. 특히 현재 우리가 접하고 있는 어, 심리학에서는 지금까지 거론되었던 다양한 관점들을 상호 배타적이 아니라 상호 보완적으로 적용해서 우리의 복잡다단한 어, 인간의 행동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본 강좌 심리학의 이해는 음, 다음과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리학에서 요구되는 기본적인 개념과 원리를 먼저 습득을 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 실생활에 적용해 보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는 물론이며 어, 또 다른 사람의 행동을 이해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본 강좌의 구성적인 그런 내용들을 본다 그러면요, 개론 수준의 어, 심리학 교과는 어, 문이과적인 그런 특성을 다 아우르고 있습니다. 이른바 계열, 계열 교차적인 어, 그런 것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앞부분은 주로 이제 기초에 해당되는데 여기는 이과적인 그런 내용에 가깝고, 그리고 뒷부분은 적용, 응용, 응용 분야로서 문과적인 그런 계열에 가깝습니다. 그러면 이런 그 비율적인 고려가 어떤 장점을 수강생들에게 이제 제공하느냐 하면요, 서로 반대적인 계열의 어, 그런 관점에서 어, 복잡하다는 인간의 행동을 들여다보는 거잖아요. 상대방의 그, 어, 행동이랄지 또는 본인의 행동을 들여다보는 데서 더 체계적이고 또 새로운 시, 어, 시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어, 심리학에 의해서 어, 다루는 그 내용들은 어, 예를 들면 뭐 심리 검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 성격 검사랄지 지능 검사랄지 적성 검사랄지 성취 검사랄지 어, 이런 것을 또 다루게 되고요. 어, 또 어, 외부적인 자극이 어, 뇌 수준에서 어떻게 지각적인 자극으로 이렇게 처리가 될 것인가, 그 과정. 또 어, 여러분 그 요즘 스트레스와 건강 간의 관계성을 굉장히 중시하죠. 그래서 스트레스와 건강 간의 그 관계성, 이런 어, 다양한 내용들을 이 챕터에서, 어, 이 코스에서 다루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그런 학문의 경계를 넘나드는 게 대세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제가 공대생이지만 이런 문과 쪽인 성향에 대해서 그런 부분과 공대 쪽인 성향을 이렇게 합쳐서 공부를 한다면 나중에 연구나 그런 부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연극 동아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예전에는 그 연기를 할 때 캐릭터 분석을 하게 되면은 약간 주먹구구식으로 아, 얘는 이럴 것 같다, 이 사람은 이런 성격일 것 같다, 이런 음악을 좋아할 것 같다, 굉장히 좀 피상적이고 중구난방식으로 캐릭터 분석을 해서 연기를 했었는데, 이제 이 성격 이론들을 배우고 나니까 훨씬 더 체계적이고 이론에 기반을 둔 제대로 된 캐릭터 분석을 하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서 좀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저는 정치외교학과인데요. 어, 정치라는 것도 사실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이제 듣고 취합하고 이제 합의를 통해서 이제 의견을 만들어 나가는 학과인데, 교양 같은 거는 이제 다른 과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이제 정치 외교 학문뿐만 아니고 다양한 학문을 배우면서 어, A라는 사고뿐만 아니라 B라는 사고 방식도 배울 수 있고, 그래서 편향적인 사고 말고 좀 색다르게 <laughs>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인간의 행동은 워낙 복잡다단하기 때문에 주관적인 일편적인 그런 내용만으로는 다 해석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어, 과학적인 접근이기 때문에 체계적인 사고의 틀을 갖게 되는 거죠. 그렇다 보면은 어, 배웠던 그런 어, 내용들, 과학적인 시각으로서 해석하게 되고 또 어, 미래에도 어, 미, 비슷한 어떤 그 현상이 발생이 된다라면 자신감 있게 자기가 배웠던 그 과학적인 틀, 사고의 틀을 가지고 어, 해석하고 어, 또 합리적으로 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되는 거죠.
아, 처음에는 좀 어려웠는데 평소에 듣고 싶었던 내용이기도 하고 듣다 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별로 어렵지 않고.
내용이 생소해서 제가 아무래도 공대생이다 보니까 평소에 듣지 못하는 그런 용어들이나 학자들 이름이 나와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그래도 그에 대해서 설명을 교수님께서 잘해주셔가지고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것은 어, 소그룹 단위의 그 discussion, 그러니까 토의를 진행한다는 것입니다. 챕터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어, 또 좀 상대적으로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을 어, 이제 문제화하는 거죠. 그리고 학생들은 네 분, 네 명 내지 여섯 명씩 하나의 그 조를 어, 형성을 하고, 어, 그리고 일정한 시간 동안 그 토픽에 대해서 배웠던 내용을 적용해서 분석을 하고, 어, 철저하게 어, 나름대로 어, 거기에 대한 답을 이끌어가는 거죠. 토의를 통해서. 그런 뒤에 어, 학생들은 음, 자신의 생각을 피력하는 발표 시간을 갖게 됩니다. 어, 잘못된 내용이 좀 엇나간 그런 발표일지라도 사고의 폭을 더 어, 넓혀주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어, 그런 발표에 대해서도 어, 교수는 적극적으로 어, 격려를 해줍니다. 그리고 어, 그 발표에 대한 피드백을 어, 주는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 그런 그 소규모 내에서의 어, 저 오가는 그 대화들 속에 학생들은 더 적극적으로 어, 수업에 참여하게 되고 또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되고 또 어, 더불어서 한 가지는 잘 모르던 학생들과의 어떤 사회화 과정도 더 촉진이 되고, 그래서 지금까지 본다라면은 어, 이 토론 수업은 어, 상당히 고무적이고 또 어, 추천할 만한 그런 어, 그 하나의 그 수업 방식이라고 어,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교수님이 강의를 이렇게 해주시는 형태로 진행이 되는데, 그러다가 어, 한 시간에 한 번씩 꼭 토론을 하게 돼요. 그 그날 배운 거를 바탕으로 해서 사례를, 포괄적인 사례를 하나 제시해 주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조를 이렇게 나눠서 조원들끼리 자유로운 토론을 통해서 아, 저 사례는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이다. 아니면 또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각자 결론을 낸 다음에 다 토론이 끝나고 나면은 그 한 조에서 한 명씩 나와서 이렇게 어, 조에서 논의가 나왔던 것들을 발표를 합니다.
일단 조를 짤 때 이제 자리 가까운 순으로 해서 딱 모아서 하시는데 어, 그게 제일 처음 보는 사람들이랑 만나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과별로 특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해요. 뭔가 공대신 분들은 정말 딱 논리 구조에 맞게 설명하신 분도 있고, 아무래도 뭐 인문학과 계통이신 분들은 좀 더 색다른 관점에서 그렇게 설명하시는 거 들으면은 음, 어떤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이제 여러 특성에 맞춰서 이야기를 들으면은 한 부분이 아니고 좀 다양한 경로로 생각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기 전공만 음, 공부할 경우에는 어, 자기 전공 외에는 잘 모르잖아요. 음, 특별히 크게 보면 문과와 이과만 보더라도 어, 문과적인 어떤 특정의 어, 내용만 안다라면은 어, 이과적인 내용이 예, 어디에서 우리 일생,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접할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무, 문외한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어, 이과생들은 또 문과적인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결국에는 우리의 사고의 폭이랄지 또는 인간 행동이랄지 어떤 편협된 게 아니고 어, 우리는 다양한 사고, 다양한 행동을 통해서 서로가 이렇게 어, 상승작용을 미치는 어, 그런 작용에 의해서 우리 행동이 결정체로 만들어지고 또 사고가 종합적이고 또 고차적인 사고로 만들어내는 것이죠.
저는 신문방송학과를 전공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 신방과 수업들이 보면 방송이나 아니면 촬영하는 방법들, 그리고 그 이론, 윤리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우는 거지, 사실 그 방송을 어떤 걸 찍을 것인지, 컨텐츠가 어떤 게 될 것인지를 배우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무궁무진한 많은 것들을 더 배우, 배우는 것이 좋은데, 그런 면에서 심리학의 이해를 이렇게 들으면서 심리학 관련된 분야도 알게 되고 또 훨씬 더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러한 방송 콘텐츠들을 생각할 수 있게 됐다는 것에 대해서 좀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기 분야만 연구하면은 그만큼 폭이 좁아지는 거잖아요. 그 부분만 볼 수 있고. 근데 이제 그런 교양을 들으면서 그런 다른 분야에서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도 이제 인지를 하고 있으면은 그만큼 음, 뭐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를 바라볼 때도 그런 시야가 넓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요즘 시대에서 요구하는 인재가 약간 그런 좀 다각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인재상들을 원하고 있으니까 자, 그런 자기 한 분야만 보는 것보다 그런 교양을 통해서 여러 가지 그런 자기만의 시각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전공을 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그 학문들을 접하면서 사고의 폭이 좀 넓어지는 것 같고, 어, 다른 사람들을 만날 때도 이제 같은 과 사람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사람한테 대화할 때도 이제 공통점을 쉽게 찾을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좋아요.
물론 자기 전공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식적인 부분보다 좀 그런 외적인 부분들도 충족이 되어야 대학생으로서 좀 더 넓은 눈을 가지고 세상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교양이다 그러면은 그냥 옅게 재밌는 거, 어, 그냥 뭐 흘려버릴 수 있는 거, 어, 이런 정도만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어, 교양은, 어, 우리 사고 행동에, 어, 아주 탄탄한 기반이 되어야 됩니다. 교양에서 심리학의 이해는, 어, 심리학 전공생보다는, 어, 전공을 하지 않는 분들에게 심리학의 그 본질적인 그 그런 특징을 가르쳐줘야 되기 때문에 보다 더, 어, 더, 어, 정성으로 준비하고 더 깊이 있게, 어, 더, 어, 핵심적인 내용을, 어, 가르쳐야 된다는 그런 거, 어, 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교양 과목을 들어도 심리학에 대한, 어, 하나의 그 초보적인 전문가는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어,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